웅진씽크빅의 모회사 웅진이 최근 1,000억 원 규모의 신종자본증권을 발행했습니다. M&A 매물로 나온 프리드라이프를 인수하기 위해서 외부 자금을 조달한 것인데요. 금리가 연 5.8%로 상당히 높았습니다. 프리드라이프 매각가는 1조 원 안팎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웅진은 이번 신종자본증권을 포함해서 인수대금 전부를 외부 차입으로 마련할 예정입니다. 당연히 이자 부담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겠죠. 프리드라이프 인수에 나선 웅진의 자금 상황과 계획을 살펴보겠습니다. 더벨 자본시장부 백승룡 기자입니다. 프리드라이프는 국내 1위 상조업체입니다. 지난 2020년 국내 처음으로 선수금 1조 원을 넘긴 곳인데요. 지난해 말 기준으로는 선수금이 약 2조 5천억 원에 달했습니다. 현재 프리드라이프를 보유한 곳은 토종 사모펀드 운용사인 VIG 파트너스입니다. 프리드라이프가 인수 매물로 나온 것은 2023년 하반기였는데요. 1년 넘게 별다른 진척을 내지 못하다가 지난해 말 웅진이 참여하면서 급물살을 탔습니다. 웅진은 올해 2월 우선협상자로 선정됐고요. 다음 달 딜 클로징을 목표로 막판 가격 조율 중입니다. VIG 파트너스가 원하는 매각가는 1조 원 이상이고 웅진이 약 9천억 원 수준까지 낮추려 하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거래 대상은 프리드라이프 지분 100%입니다. 최대 주주인 VIG 파트너스는 78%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지분은 동반 매각 청구권 행사로 함께 인수가 가능할 전망입니다. 다만 웅진은 M&A에 1조 원을 쓸 정도로 자금 여력이 있는 곳은 아닙니다. 지난해 말 연결 기준으로 웅진의 현금성 자산은 500억 원에 불과했습니다. 어떻게 인수하려는 걸까요? 사실상 인수자금 전부를 외부에서 조달한다는 계획입니다. 인수가격이 아직 확정되진 않았지만 웅진 입장에서 제시하고 있는 9천억 원을 기준으로 보면 우선 인수금융으로 5천억 원을 조달하고요. 나머지 4천억 원은 신종자본증권과 기타 메자닌 증권 발행으로 마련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문제는 조달 비용입니다. 외부에서 끌어쓰는 돈은 당연히 비용이 발생하죠. 우선 웅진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9천억 원 중에서 최근 신종자본증권 발행으로 1,000억 원을 조달한 상태인데요. 금리는 연 5.8%로 정해졌습니다. 1년 뒤 조기 상환할 수 있는 콜옵션 조항도 부여됐는데요. 콜옵션을 행사하지 않을 경우 3년간은 금리가 유지되지만 4년째부터는 금리가 연 7.8%로 높아지는 조건입니다. 웅진은 인수금융으로도 5천억 원을 조달할 계획이라고 했죠. 몇몇 증권사에게 취재해봤는데요. 현재 인수금융 금리는 5%대 중반 정도라고 합니다. 신종자본증권 금리와 별반 다르지 않죠. 나머지 메자닌 조달은 발행 조건에 따라서 표면 이자율을 낮춘다고 하더라도 신종자본증권과 인수금융까지 5%대 이자가 발생하는 차입 조달만 6천억 원에 달하게 됩니다. 1년에 발생하는 이자만 연 300억 원대라는 의미가 됩니다.
웅진의 사업보고서를 보면 지난해 연결 기준 52억 원의 당기 순손실이 발생했습니다. 웅진의 연간 영업이익이 300억 원이었고요. 현금성 자산은 500억 원 수준입니다. 이런 재무적인 여건만 보면 연 300억 원대의 이자 비용은 과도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프리드라이프의 안정적인 현금 흐름은 이를 보완할 수 있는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프리드라이프는 지난해 배당금으로 1,100억 원을 집행했는데요. 전년인 2023년에도 700억 원의 배당금을 지급했습니다. 인수 후에도 비슷한 수준의 배당이 이루어진다면 웅진은 프리드라이프의 배당금으로 이자 비용을 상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프리드라이프 M&A와 웅진의 전략, 더벨에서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더벨 백승용 기자였습니다.